우유팩을 재활용하여 붓꽂이통 만들기. 준비물은 우유팩, 가위, 연필, 색연필, 자, 지우개, 풀, 한지가 필요합니다. 깨끗하게 헹궈서 말린 우유팩의 모서리를 가위로 잘라 완전히 펼칩니다. 잘 핀 우유팩 안쪽에 연필로 연결점을 표시합니다. 표시한 점은 자를 대고 똑바로 직선으로 연결시킵니다. 자를 이용하여 그은 선대로 우유팩을 꾹꾹 눌러 접습니다. 윗부분을 깨끗하게 잘라주고 원형대로 우유팩을 만들어 붙입니다. 속지를 네모나게 잘라 우유팩 겉면에 붙입니다. 우유팩 안쪽을 깨끗하게 집어넣고 한지를 잘라서 예쁘게 장식합니다. 겉에는 니스를 바른 후 잘 말려 붓꽂이통을 완성시킵니다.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겠죠?